안녕하세요. 리치톡톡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건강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제 이 200세 시대라는 책이 있고요. 인류가 어디에서 왔는지 안다면 인류의 진보가 얼마나 위대한지 알 것이다. 우리는 그저 앞으로 나아갈 길 가운데 지극히 작은 부분만 보고 있을 뿐이다. 프란츠 그릴 파르처라는 분이 이런 말씀을 했고요. 지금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5년, 10년, 20년, 30년, 50년 뒤에 지금 나아갈 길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까지 우리 인류가 살아왔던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어떤 그런 급진적인 어떤 기술의 발달의 시대가 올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저희가 보고 있는, 사실 과거를 우리가 돌이켜봐도 엄청난 변화가 있었지만, 지금조차도 우리가 지극히 작은 부분만 보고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그만큼 지금 앞으로는 엄청난 지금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저도 드리고 싶고요. 저도 어떤 미래나 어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열심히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 어떻게 바뀌어나가고 있는지, 그래서 그 메인스트림이라고 하는 그 주류에 잘 편승을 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비즈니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떤 미래의 어떤 변화나 기술의 발달이나 이런 거에 항상 관심을 두고 되도록 많은 책을 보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200세 시대가 온다라는 책이 출간이 얼마 전은 아니지만 최근에 출간이 되었고요. 이 책은 이제 슈피켈 이 실리콘밸리 지사 편집장이신 분이 쓴 책이고요. 자, 여러분들 믿어지시나요? 200세 시대가 온다라는 것이. 그리고 200세가 그냥 이제 어떤 노년으로 쓰고 200세가 아니라요. 30대, 40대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거의 이제 200세까지 가는 세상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제가 강의 때, 오프라인 강의 제가 농담 삼아, 반 농담 삼아 제가 그런 얘기를 해왔죠. 네, 저는 300살을 살 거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정말 코웃음을 치셨지만, 네, 이제는 점점점 그게 현실화 돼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미 이제 200세의 시대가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예, 진짜 이거를 믿으셔야 돼요. 예, 이런 세상이 다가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기술 발전이 어떤 의학의 완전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완전 새로운 시대예요. 그리고 유발 하라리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 책 이름이 갑자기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책에서 뭐라고 했냐? 그동안은 사람의 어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즉 어떤 경제력의 차이만 있었다는 거죠. 어떤 건강이나 어떤 수명이나 이런 쪽으로는 가진 사람이나 가지지 못한 사람이나 똑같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앞으로의 시대는 어떤 시대가 온다? 이제는 완전 어떤 슈퍼인간과 어떤 생물학적으로 슈퍼인간과 그러지 못한, 그래서 어떤 생물학적으로도 엄청난 지금 격차가 발생을 할 거다. 그래서 경제적 빈부의 차이뿐만이 아니라 어떤 이런 건강, 어떤 신체의 어떤 양극화도 굉장히 앞으로는 심해질 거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라면 어떤 게놈과 개인별 어떤 데이터 분석에 기반한 개인별 맞춤 치료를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만약에 이제 저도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저는 이제 이 데이터 회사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제 혹시라도 이제 저희 회사가 이제 나중에 많이 커져서 영역을 더 확장을 한다라면, 이 어떤 의료, 바이오 쪽 이 데이터를 가지고 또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고요. 그래서 미래 의학의 열쇠는 뭐냐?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데이터가 쥐고 있다. 예. 그래서 건강 분야에 있어서도 데이터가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원한 젊음, 암이 없는 세상, 유전자 맞춤 아기. 그래서 아기를 내가 이제 원하는 스타일대로 완전 슈퍼인간을 만들 수 있는 세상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책의 이제 주제를 잠깐 말씀드리면, 어떤 세포가 이제 소프트웨어라는 거죠. 소프트웨어. 예. 그래서 어떤 뭐 알츠하이머 병과 같은, 이런 어떤 이런 질병들도 이제는 다 소프트웨어니까 개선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전쟁을 선포한 이 디지털 생물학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계를 얻고 대화를 하는 거죠. 보건 시스템을 어떤 뒤바꿀 인공지능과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미 어떤 뭐 엑스레이나 여러 가지 뭐 이런 판독에 있어서 뭐예요? 인간 의사보다 이런 왓슨과 같은 인공지능 이런 프로그램이 훨씬 더 어떤 적중률이 더 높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말 어떤 이런 보건, 이 의료 쪽이 정말 많이, 완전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지능과 알고리즘이 이제는 어떤 건강, 보건 이쪽까지 지금 가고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무슨 얘기하고 있냐면 데이터를 가진 사람이 길을 연다. 예, 그렇죠? 부동산 업계에서도 지금 뭐 저희 리치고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을 해서 굉장히 뭐 완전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고 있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 완전 바뀔 수 있는 것처럼 의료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갖고 있는 자가 완전 이제 길을 이제 열고 새로운 길을 개척을 한다라는 거고, 여기에 어떤 많은 IT 대기업들이 지금 뛰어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이 분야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남은 엄청난 이게 빅 마켓이고 엄청난 지금 큰 시장이거든요. 의료 마켓은. 그리고 이제 어떤 분석하고 조작하고 정복해라. 그래서 더 우수한 인간을 만들기 위한 유전학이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유전자 맞춤 뭐 악이나 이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뭐 게놈 뭐 그 유전자 가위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아예 뭐 완전 원천적인 이런 차단을 해버리는. 그래서 완전 이제 어떤 기존의 어떤 의료 체계를 완전 뒤집어 엎는 이런 엄청난 혁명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암이라는 괴물을 이제 잡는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완전 이제 새로운 지금 암 치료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체를 부품으로 이제 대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합성 이걸 생물학이라고 하는데, 예, 뭐 이제 인공 눈, 인공 팔, 뭐 그래서 어떤 내 어떤 신체, 이 내장이나 이 외부를 부품처럼 부품 갈아 끼듯이 대체를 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뭐예요? 3D 또 프린팅으로 뭐 심장을 만들 수도 있고, 이 뭐 장기를 이제 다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제 엄청난 세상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200세 시대가 오고 있다. 그래서 영생까지 꿈꾸는 어떤 이런 실리콘밸리 지금 어떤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좀 긍정적이신 분들은 지금 영생까지 지금 바라보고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당신의 주치의는 누구다? 이제는 의사가 아니라 AI라는 거죠. 예, 그래서 개인화되고 정밀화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병이 생기거나 치료하는 개념이 아니라 예방으로 전환되는, 그래서 의학의 완전 새로운 패러다임이 오고 있다. 예, 이런 얘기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의학은 새로운 인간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떤 2030년 건강혁명을 앞두고 어떤 우리가 당면한 이런 과제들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모든 것이 게놈에 지금 쓰여 있어 가지고 내 어떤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게놈 이 검사만 해봐도, 예, 내가 어떻게 될지, 내가 어떤 병에 걸리고, 예, 언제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는 기술을 이용해서 내 어떤 내 건강에 대한 운명을 완전 새롭게 쓸 수 있는 거죠. 예, 만약에 이런 일이 현실화 된다면 우리 인류의 삶에는 근본적인 변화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1970년대, 1980년대만 해도 우리가 그때 미래를 예측했을 때 뭐라 그랬어요?
예, 이대로 인구가 계속 늘어갔다는 지구가 폭발하겠다. 인구 폭발론이 나왔는데 지금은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는 애를 안 낳고 너무 고령화 사회가 돼가고 있으니까 나중에 지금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예측이 저는 또 틀릴 가능성이 아주 많다고 봅니다. 왜? 이제는 이 의학적으로 엄청난 혁명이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세상이 오고 있고, 뭐 100살이 먹든 200살이 먹든 이제는 열심히 내가 건강하게 20대, 30대, 40대처럼 젊은 몸을 가지고 내가 열심히 일하고 생활하고 사는 세상이 온다라는 거죠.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 가지 우리가 경제에 기반한 여러 가지 데이터들 다 일단 뭐 65세, 60세, 65세 넘으면 다 이제 어떤 생생 가능 인구나 뭐 경제활동에서 다 빠지는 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제 완전 저희 어떤 이런 인류의 삶에 완전 엄청난 근본적인 변화가 올 겁니다. 예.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결혼제도, 뭐 재산, 뭐 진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아버지가 이제 100살이 되셨는데 아직도 팔팔하신 거야. 예, 정말 엄청난 변화가 오게 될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이 어떤 근본적인 변화는 소수에 의해서 만들어지겠죠. 여러 가지 뭐 이런 의학적인 AI 기술과 이런 빅데이터 기술, 이걸 뭐 사실 쉬운 기술이 아니잖아요. 아주 이제 소수의 어떤 자본력과 어떤 이런 그런 분들이 이걸 이제 주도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과연 이제 문제는 이런 어떤 미래의 어떤 완전 정말 대단한 이런 기술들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런 미래의 의학으로 과연 누구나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세상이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또 질문을 또 이 책에서는 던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젊고 활기차게 오래 사는 것에 저는 이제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이런 저에게 이 책은 어떤 무궁한 상상력을 정말 줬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아, 내가 여러 가지 책들을 보면서, 아, 내가 300살 살 수 있고 젊고 건강하게 팔팔하게 내가 살 수 있다 라는 이 꿈이, 아, 이제는 더 이상 꿈이 아니구나. 그래서 뭐 Younger Next Year라는 책도 있는데, 제가 목표가 매년 더 젊어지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충분히 그런 게 가능한 이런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그런 세상을 준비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과학기술의 발달로 이제 인간이 모여 창조주가 될 수 있는 이런 시기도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새로운 의학이 만들 새로운 인간의 탄생, 내 IQ도 그냥 엄청나게 슈퍼 인간처럼 만들어 볼 수 있고, 뭐 눈도 완전 이제 시력 뭐 1.5가 아니라 시력 뭐 5.0 이럴 수 있는 인공 눈도 낄 수가 있는 거고, 내가 뭐 힘이 약하다 그럼 뭐 인공 바이오 그냥, 그죠? 슈퍼맨처럼 엄청난 파워를 낼 수 있는 내 신체를 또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는 세포가 소프트웨어가 되고 DNA는 정보가 돼서 이제 3D 프린터기로 이제 신체를 생산하고 뇌는 이제 모뎀이 대체를 하는 거죠. <laughs> 참 진짜 어떤 세상이 될지 진짜 정말 상상도 안 되는데요. 정말 여러분들, 근데 이런 세상을 지금 준비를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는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과연 저와 제 주변의 사람들이 이런 혜택을 과연 받을 수 있을까? 예. 준비를 좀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런 혜택을 받으려면 어떤 준비를 과연 해야 될까? 그리고 이 미래를 나중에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의 나는 또 어떤 투자와 준비를 해야 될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누군가한테는 꿈 같은 어떤 미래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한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다가오고 있는 미래는 현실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현실을 꿈 같은 정말 어떤 그런 미래를 만들려면 내가 또 거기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내가 또 준비를 잘 한다라면 그런 꿈 같은 미래가 온다면 과연 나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래서 나이는 내가 100살인데 신체 나이는 20대, 30대인 삶이 온다라면 과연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예. 여기에 대한 어떤 진지한 질문들을 제 스스로에게 또 던져보는 그런 시간이 이 책을 보면서 하게 됐던 것 같고요. 그래서 또 이런 미래가 또 다가온다라면 부동산 시장에는 또 어떤 미래가, 어떤 변화가 또 생길 것인가. 그렇죠. 예, 굉장히 많은 변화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완전 지금 새로운 세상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10년 정도 후에는 뭔가 이 바이오 쪽으로, 의학 쪽으로 엄청난 지금 혁명이, 예, 다가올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또 이 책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또 이런 시대에서 데이터와 인공지능으로 일단 부동산, 아파트 분야를 개척하고 있고, 향후에는 뭐 상업용 부동산이나 여러 가지 영역을 확장하려고 하는 저희 또 회사는 과연 또 뭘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걸로 뭔가 어떤 걸 또 기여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또 세상에 좀 더 어떤 데이터와 인공지능으로 좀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해봤고요. 여러분들 진짜 정말 여러분들의 소프트웨어, 여러분들의 정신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하드웨어, 여러분들의 신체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젊게 만들 수 있는 세상은 분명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더욱 더 나에 대한 투자를 정말로 잘해야 된다. 그래서 나에 대한 투자를 정말로 여러분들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을 잘 다가오는 미래에 준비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든다면 정말 여러분들 꿈과 같은 인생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꿈과 같은 미래를 한번 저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도 지금보다 제가 더 젊고 더 활력 있고 더 에너지 있고 또 정신적으로 제가 더 많은 책들 보고, 또 아시죠? 제가 속청이라는 걸 통해서 뭐 1시간 반이면 책 한 권 그냥 끝나거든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산책하면서 그냥 책 한 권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어떤 정신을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고, 근데 나중에는 어떤 바이오 이런 테크의 어떤 기술까지 해서 완전 뭐 이제 슈퍼 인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뭐 이제 어떤 로봇들이 클라우드를 통해서 지식을 이제 무한대로 이제 학습하고 이제 확장시켜 나가는 것처럼 인간도 나중에는 충분히 인간과 어떤 기계의 결합이 되는 세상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진짜 슈퍼 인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언맨이나 이런 것처럼 엄청난 그런 세상이 저는 다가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런 세상을 내 걸로 만들려면 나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무슨 소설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20, 30년 전에 사람한테 물어보면 소설이었습니다. 그런 소설과 같은 일이 20, 30년 뒤에 지금 벌어지고 있고, 앞으로 또 20, 30년 뒤에는 엄청난 또 환상적인 그런 소설과 SF 소설에나 나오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준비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잘 해나가자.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취지고요. 여러분들, 제 어떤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